두 번째는 검찰의 고 백남기 농민 부검영장 재청구에 관한 브리핑입니다. 검찰의 영장 재청구 문제의 본질을 흐리려 하나. 검찰은 25일 고 백남기 농민의 시신 부검을 위한 압수수색 영장을 법원에 청구했으나 법원은 이를 기각했고 검찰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장을 재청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미 서울대병원에서 국내 최고의 전문가들이 심도 있는 검토를 거쳐 사인이 공식 확정된 상태에서 또다시 부검을 통해 사인을 밝히겠다는 것은 그 저의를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신 부검을 위한 검찰의 영장 재청구는 문제의 본질을 흐리려 하는 검찰의 꼼수입니다. 이번 사건의 핵심은 국가공권력의 부당한 사용으로 소중한 국민의 생명을 앗아갔다는 데 있습니다. 검찰이 고 백남기 농민 사건을 두고 영장까지 재청구하며 조사를 해야 하는 것은 시위 대응 매뉴얼을 어기고 과다 폭력을 사용한 경찰에 대해서 해야지 고인의 사인을 밝히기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아님을 거듭 밝히는 바입니다.